샬롬! 데이비 프로젝트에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반가워요. 데이비 프로젝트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쑥쑥 자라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일과의 제목은 하나님이 선택하셨어요 이었지요. 제목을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하나님이 선택하셨어요. 좋아요. 공과활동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준비물을 알려줄게요. 어린이용 교재, 부록, 자석, 셀로판지, 풀, 클립, 색연필 모두 준비되었지요? 먼저 마음 열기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 생각해 보려고 해요. 여기 세 가지 모습의 사람이 있어요. 첫 번째 사람은 어떤가요? 팔을 보니 운동을 아주 많이 했나 봐요. 힘이 센 사람의 모습이에요. 두 번째 사람은 어떤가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을 보니 똑똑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세 번째 사람은 기도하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네요. 그럼 이제 찾아볼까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동그라미 표시를 해볼게요. 모두 잘했어요. 힘이 센 것보다 똑똑한 것보다 하나님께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 말씀 알기 활동을 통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세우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지요. 사무엘아, 뿔에 기름을 채워 베들레헴에 있는 이새를 찾아가거라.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명을 왕으로 선택했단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의 다음 왕을 찾으러 떠났어요. 그리고 이새의 집에 도착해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인지 찾기 시작했어요. 그때 사무엘은 엘리압의 잘생긴 얼굴과 큰 키를 보고서는 아, 이 사람이 왕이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외모가 아닌 마음을 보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양을 돌보고 있던 다윗이 도착하자 하나님은 이 소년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쁜 마음이 있는 사람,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예배드리는 우리들을 선택하셨어요. 우리 이제 사무엘과 함께 다윗을 찾으러 가볼까요? 먼저 부록에 있는 사무엘을 뜯어볼게요. 발 아래에 보면 접는 선이 있어요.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풀칠하는 곳에 풀을 바르고 사무엘 뒷면에 있는 붙이는 곳에 붙여주세요. 그럼 이렇게 사무엘이 서 있을 수 있게 되었지요? 이제 바닥면에 클립을 끼워주세요. 교재 아래에 자석을 대면 사무엘이 자석을 따라 움직여요. 모두 한번 해볼까요? 잘 움직이지요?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사무엘 그림이 있는 곳이 출발하는 곳이랍니다. 길을 따라 쭉 움직여주세요. 길 중간중간에 형들의 모습이 보이네요. 아무리 멋진 외모를 가진 모습이라도 사무엘은 형들 앞에서 멈추지 않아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을 찾아야 하니까요. 누군가요? 바로 다윗이죠. 드디어 사무엘과 다윗이 만났네요. 다윗이 있는 곳까지 왔다면 도착이에요. 사무엘이 다윗을 만나고 기름을 부어요. 기름을 붓는다는 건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우리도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줄게요. 부록에 있는 기름을 뜯어주세요. 다윗 머리 위쪽에 보면 이렇게 잘려진 부분이 있어요. 이곳에 기름을 통과시켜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기름의 손잡이를 잡고 움직여 다윗의 머리에 부어보아요. 잘했어요. 사무엘이 다윗을 만나 기름을 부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셨기 때문이죠. 사람들은 얼굴이나 키와 같은 멋진 외모를 보고 선택하지만 하나님은 달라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있는 다른 것을 보셨어요. 다윗에게 있었던 것, 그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었어요. 우리 기억하기 활동을 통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기억해 보도록 해요. 다윗을 좀 보세요. 가슴에 마음이라고 써 있어요. 이제 우리가 다윗에게 멋진 빨간색 옷을 입혀줄 거예요. 빨간색 색연필로 다윗의 옷을 칠해주세요. 글씨가 가려질 정도로 칠하면 좋아요. 다 칠했나요? 이제 다윗이 멋진 빨간 옷을 입었네요. 잘했어요. 이제 돋보기를 만들어서 하나님이 다윗의 무엇을 보셨는지 우리가 살펴보려고 해요. 부록에 있는 돋보기를 조심조심 뜯어보세요. 돋보기 테두리 안쪽에 있는 네모도 조심조심 뜯어내야 해요. 다 뜯었으면 돋보기 테두리에 풀칠을 해주세요. 돋보기 알이 될 빨간 셀로판지를 붙여주세요. 다 붙였나요? 이제 이 돋보기로 다윗을 살펴볼게요. 어떤가요? 다윗의 빨간 옷 속에 가려져 있는 마음이라는 글씨가 더 또렷하게 보이네요. 다윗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마음을 보셨어요. 하나님은 겉으로 보이는 외모뿐만 아니라 마음속까지 보실 수 있는 분이니까요. 하나님께서는 멋진 외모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보신 거예요.
우리 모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지요. 다윗을 선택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도 선택하셨어요. 앞으로 이 사실을 잊지 않도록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다짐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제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다짐할 수 있도록 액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부록에 있는 액자를 뜯어볼게요. 먼저 접는 선을 따라 액자를 접어주세요. 이제 액자 풀칠하는 곳에 풀을 바르고 꼭꼭 붙여주세요. 액자 앞면을 보면 하얀색 네모가 있지요. 이곳에 얼굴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나의 얼굴을 꾸며볼 거예요. 마음에 드는 눈과 입 스티커를 붙이고 여자친구들은 머리카락을 붙여도 좋아요. 그리고 하트와 꽃 스티커를 붙여 액자를 꾸며주세요. 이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스티커를 얼굴 아래에 붙여줄 거예요. 잘 따라하고 있지요? 빈칸에는 자신의 이름을 적어보아요.
우와, 친구들의 이름이 적힌 멋진 액자가 완성되었네요. 뒷면에 칼선을 따라 뜯어진 받침대를 접으면 액자를 세워둘 수도 있어요. 그럼 우리 함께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외쳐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 이유미예요. 잘했어요. 이 액자를 집에 가지고 가서 어디에 둘 건가요? 식탁, 책상, 티비 앞? 어디든 좋아요. 잘 볼 수 있는 곳에 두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로 해요. 이제 모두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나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보신다고 하셨어요. 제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는 것을 배웠어요. 사람들은 멋진 외모를 보고 선택하지만 하나님은 아니셨죠. 하나님은 마음을 보고 선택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했던 다윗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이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람이란 걸 잊지 말기로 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